아메리칸 불리 이 순놈, 우리 볼트군, 그리고 우리 이쁜이가 피플인 줄 알았는데 역시 아메리칸 불리의 엑스라지 사이즈, 좀 큰 종류, 큰 견 같습니다. 어떻게 둘이 3박 4일간 열심히 노력을 했지만은 후세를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. 점점 시간이 갈수록 우리 이쁜이는 준비가 덜 된 것 같고, 볼트는 그것도 모르고 열심히 노력하는데 이게 체력이 딸려서 올라가면 미끄러지듯이 내려와 버려요. 참 안타까웠어요. 그래도 끝까지 계속 그러는 거예요. 그 시간이 들어가면 볼트한테 너무 치명적으로 무리가 가있다 싶어서 3박 4일 참 어제쯤 데려다 줬으면 좋겠는데, 또 오늘 한 번 더 기회를 봤는데 안 돼서 오늘 볼트를 집에 데려다 주었습니다. 아이고, 서로 떨어지기 싫어서 볼트가 지금 막 우리 집에서 나오는 길에 뒤에 뒷창문에 이쁜이를 보겠다고 막 고개를 내밀고 참 안 됐네요.
자, 이제 볼트가 그동안 고생하고 집으로 가고 있습니다. 볼트 집으로. 근데 헤어지기가 아쉬워서 막 뒤로 내다보고 난립니다.
마침 전 사장님 집에 갔는데 연락이 안 돼서 시간이 좀 있어서 오랜만에 볼트하고 감정을 좀 나눴습니다. 같이 산보도 하고 시간을 좀 같이 지내는데 볼트하고 제가 정이 드는 것 같아요. 참 그동안의 볼트 노력, 열정 참 대단했어요. 제가 감동될 정도로. 그래서 뭐 좀 그동안에 힘썼는데 좀 맛있는 거 좀 챙겨 이래야 되는데 그럴 시간이 없었어요. 그냥 데리고 왔는데. 마침 전사님이 없어서 둘이서 교감을 나누는 시간을 좀 가졌고, 그러다 보니까 이 녀석이 저를 막 파고드는 거예요. 저 가슴에 파고들고 안길라 그러고, 아이고 참 짠하더라고요. 찡하더라고요. 어쩝니까? 올해는 이제 끝났고 다음 기회 때, 그건 내년이 될 것 같은데요. 그럼 우리 이쁜이는 나이가 2살 되고 이러면 좀 더 성숙해져서 잘 받아들일 수 있을 것 같아요.
키가 조금 신장이 조금 볼트가 작기는 한데 또 전사님 이야기가 신장에 문제가 안 된다 그러고 집에 있는 암놈도 크다 그래요. 그래서 내년 기회를 꼭 한 번 더 보려고 합니다. 왜냐하면 우리 이쁜이가 엑스라지 사이즈 좀 큰 편이라 더 큰 개하고 붙여서는 감당이 어려워요. 그래서 딱 맞다 이렇게 생각 들어요. 우리 볼트 내년에 꼭 성공하세요. 건강하고.